버스 지나다니는 거, 그리고 미라님이 얘기한 거, 왜 사람들 막 이렇게 다니는 발 찍는 거 있잖아.
음,
막 그런 것도 넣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이게, 이거는 중간에 들어갈 그거 커트라서 굳이 지금.
대전에서 살아온 시간도 장소도 각기 다른 넷이서 함께한 원도심 나들이. 과연 나에게, 우리에게 원도심이란 무엇일까요? 다양한 강좌로 대전 시민들에게 교육의 기회를 주는 곳. 불과 얼마 전까지 뮤지컬 클래스 수업을 받은 곳이네요. 전에는 번화했던 소극장, 그리고 선화동 골목길. 대전 홍보장소가 새롭게 생겼네요. 다양한 체험과 이벤트로 대전 시민들의 쉼터가 될 것 같아요. 저기 기념품 가게도 보이네요.
맛있다면서 파도 조금밖에 안 넣어줬어.
음, 와.
그래도 배우는 거 원도심, 원도심, 원도심은 복권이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도심은 추억이다.
원도심은 삶이다.
원도심은 즐거움이다.
원도심에서 멋진 추억 만드세요.